10월 12일이에요. 4일차고요. 제 식단은 이렇게 고구마, 황도 제가 너무 좋아해요. 무화과도 좋아하고 과일 다 좋아해요. 예전에 과일 안 먹었거든요. 다 썩어서 그랬지. 근데 지금 과일 너무 과일 땡겨요. 막 집에 빨리 가서 과일 여러 가지 먹고 싶어갖고 어디 나갔다가도 빨리 오고 그러거든요. 고구마, 오늘은 제철, 요새 고구마철이잖아요. 따뜻하게 해서 고구마랑 같이 먹을 예정이에요. 아침은 과일식으로. 지금은 9시 20분. 맛있겠죠? <laughs> 오늘은 10월 12일이고요. 거의 1시가 다 됐어요. 점심 먹어요. 4일차예요. 오늘 4일차. 오늘은 집에서 갖고 온 엉망이죠. <laughs> 과일이랑 이거 오리 주물럭이 있길래 김치랑 볶았어요. 쌈이랑 현미밥이랑 생김. 생김 다이어트 되게 포만감 좋고 다이어트 도움 많이 돼요. 오늘은 현미 채식 식단은 아니에요. 제가 바라는 거는 비건인데요. 비건이 아직 완벽하지 못해요. 차차 비건이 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점심 먹을 거예요. 오늘은 10월 12일 4일차고요. 어제보다 200g 감량했어요. 49.5. 제 목표는 47.4. 2주에 4kg 빼는 게 목표거든요. 아직도 좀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200g, 어제보다 200g 줄었어요. 짠, 짠, 짠. 지켜봐주세요. 49.5예요. 어제보다 200g 감량했어요. 49.5. 오늘은 4일차 10월 12일.